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젯밤 초속 이십 미터가 넘는 강한 비바람에 부산항에 팔십 톤급 크레인 일곱 대가 줄줄이 밀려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컨테이너가 파손되고 크레인 전원이 끊어지면서 부두 기능이 일부 마비되기까지 했는데요. 자, 오늘은 먼저 어제 비바람 피해 상황을 류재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삼 층 높이로 층층이 쌓인 컨테이너가 종이장처럼 구겨져 있습니다. 컨테이너 운반용 줄은 힘없이 늘어져 있거나 심지어 끊어진 곳도 있습니다. 문이 활짝 열린 채 기울어져 있는 컨테이너는 바람이 불 때마다 흔들리는 아찔한 모습입니다. 어젯밤 신선대 부두에서 컨테이너 선적 작업을 하던 크레인이 강풍에 밀리면서 선박에 실려있던 컨테이너와 부딪힌 겁니다. 당시 초속 이십칠 미터가 넘는 바람이 불어 이 장치한 브레이크가 모두 망가지면서 크레인이 이 레일을 따라 백 미터가량 힘없이 밀렸습니다. 인명피해는 다행히 없었지만 컨테이너에 실려있던 철제 화물 이십 톤이 바닥으로 쏟아지는 아찔한 상황이 빚어졌습니다. 또 크레인 일곱 기가 잇따라 밀려나는 과정에서 크레인의 전원이 끊기거나 주행 모터가 손상되면서 부두 일부가 가동을 멈추기도 했습니다.
태풍에 준하는 정도로 순간 돌풍이 불어가지고 크레인 자체는 브레이크를 잡고 있으니까 안 밀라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브레이크 쪽에서 이제 모터에 문제가 생겼죠.
지난 이천삼 년 태풍 매미가 부산을 덮쳤을 당시 초속 사십 미터가 넘는 강풍에 부산항 크레인 열한 기가 서로 충돌하며 넘어진 적은 있지만 초겨울 바람에 팔십 톤 규모의 크레인이 밀린 건 이례적입니다. 부산항만공사는 긴급 복구 작업을 벌여 이 중 다섯 기는 정상 운영에 들어갔고 나머지 두 기에 대한 복구 작업도 신속하게 마무리해 부두 작업을 정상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